폭스바겐의 소형 에스유브이죠. 티록 차량인데 요 차량도 가성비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셀토스가 딱 요 가격 정도 판매되고 있거든요. 이제 뭐 옵션마다 등급마다 좀 차, 차이가 좀 나긴 나겠지만 어, 폭스바겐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좀 가성비도 좋을 뿐더러 아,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벤츠, 폭스바겐, 비엠더블유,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 제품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순정 품목을 쓰면 당연히 좋겠지만 순정 품목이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한 오십만 원이에요. 근데 어 이제 싸제로 돼 있는 애프터 제품을 쓰시면 어 좋은 오일 합성유 하셔도 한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면 갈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오일, 그러니까 그런 거 가는 것보다는 합성유가 더 좋을 뿐더러 나머지 국산 차량이랑 비교하면 크게 뭐 들어가는 비용이 크진 않다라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 뭐 케미컬류, 그러니까 뭐 엔진오일, 뭐 오일 라인도 그런데 이제 뭐 하부 라인이라든지 그런 뭐 부품 자체도 워낙 요새는 잘 나와요, 애프터 제품이. 저도 이번에 어 엑스포 차량을 하부에서 좀 소리가 나, 나가지고 제가 순정 품목으로 견적을 받아봤을 때 정확하게 백팔십만 원이 나왔어요. 정확하게 백팔십만 원이. 근데 어 요거는 애프터 제품 쓰고 하니까 딱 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. 근데 운행하는데 전혀 모릅니다. 예, 카레이서 데리고 와도 그거 모를 거예요. 그 순정인지 진짜 애프터 제품인지. 그렇기 때문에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이 차량 제가 좀 말이 길었네요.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티록 이 점 영 차량이시고 디젤입니다. 연비 최강, 연비 한 십육 킬로미터 나와요, 이 차가. 그래서 어, 디젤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. 그러니까 한 중간, 중간 상위 정도 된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금액대도 이천백구십만 원, 연식은 이십일 년 오월에 사만 이천 킬로미터, 딱 적정 주행거리 뛴 차량인데, 요 차량도 엔카 들어가 가지고 티록 차량 검색하셔서 요 연식 요 동급대 매물 보시면 요 차도 쌉니다. 원래 지금 광고, 최초 광고, 광고가가 이천삼백만 원이었어요. 이천삼백만 원. 근데 지금 백십만 원 정도 감가된 상태로서 내려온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품은 다 빠진 차량이에요. 그래서 요 차량도 구매 의사가 있다고 하시는 이제 고객님들은 요 차가 싸신 걸 알 거예요. 근데 요 차량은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제 같으면 뭐 셀토스나 뭐 이런 거, 어, 구매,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런 차 사시면 뭐 남들이 뭐 이 차를 뭐 이천백구십만 원 아시, 알 것 같습니까? 모릅니다. 그냥 와, 저 수입차 탄다 라고 볼 수 있는데, 어, 자기가 들어가는 이제 그런 소모품 비용 그리고 뭐 수리 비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싸게 할 수 있는 그런, 어, 장점이 또 있으시고요.
요 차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한 사천삼십이만 원, 그러니까 사천삼십이만 원인데 신차 장기 렌트로 처음에 어, 전차주분께서 운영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실 일 인 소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단순 교환은 한 건도 없었던 그런 무사고 차량이신데 신차가 대비해서는 약 천육백만 원 정도 차량 가격이 빠졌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타이어도 앞 타이어가 한 칠에서 팔십 퍼센트, 뒤 타이어가 한 육에서 칠십 퍼센트. 그러니까 딱 지금 교환을 해놓은 상태예요. 사만 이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한 삼만에서 사만에서 타이어를 교환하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차 구매하시면 돈 들어갈 일이 크게 없죠. 네, 아무튼 그런 차량이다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피디님 모셔서 이 차량 또한 같이 뭐 외관 스크래치가 어디 있는지, 어, 특이사항점이 어디 있는지 그런 부분 한번 찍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어, 본네트부터 또 한번 살펴볼 건데 깔끔해요. 굉장히 깔끔합니다. 이쪽 뭐 복주머니 쪽 넘어봐도 뭐 먼지 살짝 묻은 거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하고, 어, 지금 광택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. 뭐 꺼끌꺼끌한 거 없고 손등으로 만져보면 굉장히 보들보들한 그런 광택 유지 다 잘 돼 있고요. 어, 앞 전면부 보시면 이 폭스바겐 마크에 이제 그릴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다. 어, 뭐 부서진 데 전혀 없으시고, 그리고 전면부 엘이디 같은 경우도, 아, 라이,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제 엘이디로 어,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어, 이승훈님이 비싸요 하시는데, 어, 저희 직원분 아니시죠? 예, 쌉니다, 고객님. 엔카 들어가 보시면 아실 건데 비교해 보세요. 싸요. 제가 그 이 차보다 동급 매물 중에서 싼 거 있으시면 저한테 캡처해가지고 하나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, 어, 그 부분에서 뭐 제가 어떤 부분인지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. 무조건 쌉니다. 네. 네, 한번 밑에도 한번 살펴보시면 앞 범퍼, 어, 앞 펜다 보시면, 어, 굉장히 이것도 깔끔한 상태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타이어가 아까 좋다고 말씀드렸죠. 앞 타이어는 지금 손가락이 뭐 거의 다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잔유질이 많으시고, 어, 앞에 조석 휠 같은 경우는, 어, 거의 스크래치가 없네요. 굉장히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제, 조-, 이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뭐 스크래치는 거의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조수석 앞문도 굉장히 깔끔한 현상 유지 중이신데, 어, 썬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체크한 항목은 아니지만, 어, 썬팅도 그래도 뭐 저렴한 라인의 썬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뭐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래쪽 내려보시면 이 뒷문 같은 경우도 다, 그러니까 이 차는 굉장히 제가 기억이 난, 났던 게, 아, 그냥 진단했을 때 와, 이 차 왜 이렇게 깔끔하지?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그 정도로 좀 관리가 잘 돼 있었던 차량이다 라고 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육에서 칠십 퍼센트, 그러니까 타이어는 굳이 가실 필요 없으시고, 어, 네, 승우님 소형 에스유브이 맞습니다. 셀토스랑 지금 거의 비슷한 가격인데 소형 에스유브이고 연비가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후미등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뭐 후미등 같은 경우도 스크래치 아예 없으시고, 뒤에 뭐 트렁크나 뒷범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시고, 폭스바겐은 이제 또 신기한 게 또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요.
그러면 이렇게 트렁크 열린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차량 또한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시고, 안에 보시면 또 굉장히 깔끔하죠. 이런 이제 어, 이것도 다 달려 있고, 뒤에도 굉장히 어 뭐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어 실내에 뭐 적재 공간은 크게 없지만 그래도 뭐 실을 수 있는 건 다 실을 수가 있으시고, 어, 이 차량 또한 폴딩이 다 돼요. 이렇게 제끼시면 거의 오 대 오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, 뭐 백을 실, 골프백을 실는다거나 뭐 낚시 가방을 실는다거나 그런 부분은 좀 널찍하게 다 실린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전동 트렁크는 이렇게 딱 닫으면 또 깔끔하게 닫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실내 한번 보여주세요. 실내도 지금 컬러가 뭐 투톤 시트긴 한데 어, 검은색이랑 포함하면 쓰리톤입니다. 그러니까 검정색, 베이지색, 약간 좀 회색빛 도는 그런 계열의 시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시트도 굉장히 좀 예쁘기도 하고 이게 쿠션감도 좋아요, 이 차가. 아무튼 그런 또 장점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들어가 가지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네, 핸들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살짝 D컷 형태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차량이시고, 기어 노브에도 이렇게 빨간색깔 스티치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. 약간 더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스티치도 좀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차량 또한 뭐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저기 갤럭시 쓰는 거 안드로이드 오토 다 정상 작동을 하고요. 그리고 내비는 이런 식으로 순정 내비 딱 들어가 있고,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. 후방 카메라도 문이 열려있어서 이렇게 삐삐삐 소리가 나는데 후방 카메라도 작동을 잘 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뭐 이 차는 이제 또 메리트가 있는 게 smart cruise control이 또 들어가 있어요. 수입차에는 이런 옵션이 잘 안 들어가 있는데 어 이런 요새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안전 옵션까지, 그러니까 뭐 편리한 뭐 그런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, 굉장히 심플합니다. 심플한데 예뻐요. 에, 앞쪽에 보시면 이 차량도 ambient light 빨간 불빛으로 해서 딱 들어가 있는 그런 라인들 보이시죠? 이 부분도 야간에 보면 굉장히 좀 멋스러운 느낌 자랑할 수 있는, 어 제가 또 노래 등이 나오네요. 사운드도 좋습니다. 예, 이 쪼매난 차량이 사운드도 좋아요. 음, 소리 좋다 노래. 아무튼 요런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보시면 이쪽에 어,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부분 보이십니다. 예, 이쪽에 핸드폰 딱 놓으면 충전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고, 아무쪼록 뭐 저, 전반적으로 좀 어, 가성비가 좀 워낙 좋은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차 자체가 갔다가 차 자체가 뭐 굉장히 뭐 요새 나온 차량이라서 이제 좀 어, 안전 옵션 그리고 뭐 이런 아까 설명 못 드렸지만 후측방 경보 자체도 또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지금 뭐 금액대 자체가 뭐 수입차인데 이천백구십, 승훈, 승훈님이 뭐 비싸요 해주셨는데 어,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절대 안 비쌉니다. 예, 동, 동급 매물 중에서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이천백구십이면 살, 저는 그래서 생각합니다. 셀토스 살 바에 이 차 사죠. 똑같은 어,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뭐 셀토스도 당연히 좋은 차지만 어, 이제 이천백구십만 이천 초반대로 이제 이런 이십일 년식의 차량에 이제 수입차를 구매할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이제 큐엠식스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